Day to day, day after day. Praise His name. Amen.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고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고 찬양하네.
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아멘. 시편 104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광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를 입으셨나이다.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에 들보를 얹히시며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바람으로 자기 사자를 삼으시며 화염으로 자기 사역자를 삼으시며 땅에 기초를 두사 영원히 요동치 않게 하셨나이다. 옷으로 덮음같이 땅을 바다로 덮으시며 물이 산들 위에 섰더니 주의 경책을 인하여 도망하며 주의 우려소리를 인하여 빨리 가서 주의 정하신 처소에 이르렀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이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샘으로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고 산 사이에 흐르게 하사 들의 각 짐승에게 마시우시니 들나귀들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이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소리를 발하는도다. 한때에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업신여기고 불필요한 나약한 이 울타리라 생각했었죠. 강한 자 승리하고 부한 자 행복하고 높은 자 대접받는 그것이 세상 진리라 생각했었죠. 강한 것 요구하고 부한 것 탐내하고 높은 자리 선망하고 쾌락을 쫓아가는 어리석은 나의 모습 하지만 공든 탑 무너질 때 세상 친구 멀리하고 이웃사촌 외면할 때 석양의 노을빛 처량한 그림자만 남아 있었죠. 세월은 흘러가고 옛 꿈은 지나가고 기약 없는 내일에 십자가만 초라해진 내 모습을 감싸줍니다. 시편 104편 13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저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의 소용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식물이 나게 하시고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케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여호와의 나무가 우택에 흡족함이요 곧 그의 심으신 레바논 백합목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깃을 들이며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사냥을 위함이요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정하시며 해는 그 지는 것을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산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나오나이다. 젊은 사자가 그 잡을 것을 쫓아 부르짖으며 그 식물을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굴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노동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저희를 다 지으셨으니 주의 부요가 땅에 가득하니이다.
저기 크고 넓은 바다가 있고 그 속에 동물 곧 대소생물이 무수하니이다. 선척이 거기 다니며 주의 지으신 악어가 그 속에서 논나이다. 이것들이 다 주께서 때를 따라 식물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저희가 취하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저희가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저희가 떨고 주께서 저희 호흡을 취하신즉 저희가 죽어 본 흙으로 돌아가나이다. 한때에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업신여기고 불필요한 나약한 이 울타리라 생각했었죠. 강한 자 승리하고 부한 자 행복하고 높은 자 대접받는 그것이 세상 진리라 생각했었죠. 강한 것 요구하고 부한 것 탐내하고 높은 자리 선망하고 쾌락을 쫓아가는 어리석은 나의 모습. 하지만 공든 탑 무너질 때 세상 친구 멀리하고 이웃사촌 외면할 때 석양의 노을빛 처량한 그림자만 남아 있었죠. 세월은 흘러가고 옛 꿈은 지나가고 기약 없는 내일에 십자가만, 십자가만 초라해진 내 모습을 감싸줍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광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를 입으셨나이다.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물에 자기 누각에